A, B 두 사람이 각각 900장씩 카드를 가지고 있어. 근데 게임을 했어. A와 B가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B가 A한테 카드를 한 장 준대. 그러니까 지금 현재 A, B는 각각 900장씩 카드를 갖고 있어. B도. 근데 만약에 3 이상의 눈이 나온다는 건 3, 4, 5, 6이니까 확률이 3분의 2야. 그럼 이때는 B가 A한테 한 장을 준대. 그치? 이렇게 자꾸 표시를 해놓자. 그 다음에 그 외에는 3분의 1이야, 확률이. 그러면 A가 B한테 두 장을 준대. 근데 이제 게임은 총 450번을 했어. 이항분포라는 거 알겠지? B가 A보다 가진 카드 개수가 60장 이상 많게 될 확률이야. 그러니까 얘는 얘네가 조심할 건 뭐냐면 카드는 그러니까 누가 주는 횟수는 확률 변수 X고 카드의 장수는 Y라고 해서 원래 확률 변수가 두 개인 거야. 알겠지? 근데 다 X로 나타내 볼게. 근데 이 확률 변수에서 선생님이 얘를 X로 잡았어. 그럼 얘를 Y라고 놓는 게 아니라 합쳐서 450이니까 450-X가 돼야 돼. 그래서 이항분포를 했을 때 전체 횟수는 450이고 일어날 확률은 X인 3분의 2로 잡아줘야 돼. 알겠지? 그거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아직 끝난 건 아니야. B가 가진 개수보다 A가 가진 개, 그러니까 B가 A보다 60장 이상이 많아야 돼. 그러면 B가 가진 카드의 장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처음에 900장에서 이렇게 X번 나오면 B가 A한테 카드를 주니까 X장을 빼앗기고 거꾸로 반대로 얘는 B가 받는 거니까 이만큼 횟수가 나오면 두 장을 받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B는 이 총 끝났을 때 받는 카드의 개수는 당연히 계산해주면 1800 마이너스 3x를 받아. 남아있는 카드 A는 반대가 되겠지. X개를 받고, 왜냐면 여기서 이거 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잃는 거야. 반대로 주는 거니까. 그럼 계산해주면 3x가 돼. 그럼 카드의 장수는 당연히 B가 가진 카드가 B에서 A를 뺀 거야. 이거 두 개 빼면 마이너스 6x야. 이게 60장 이상 나올 확률을 찾아주는 거야. 6으로 나누면 300 마이너스 x 10 넘기고 넘기니까 x가 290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확률만 해주면 돼. 근데 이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 바로 얘를 표준, 뭐지? 정규분포, 알겠지? 표준 정규분포를 써야 되니까 평균하고 표준 편차를 찾아야 돼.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NP잖아. 그러니까 300이고, 그치? 여기다 3분의 1 NPQ 곱하면 10의 제곱 100이 나와. 그럼 얘를 표준화 해보자. Z로 바꾸면 290에서 300 빼니까 마이너스 10이고 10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야. 마이너스 1 여기야. 작거나 같을 확률 할 수 있지. 0.5에서 어차피 0하고 1이나 0하고 마이너스 1은 똑같으니까 0하고 1인 0.
5에서 0.3413 빼는 거야. 그럼 계산하면 0.1587. 그치? 그리고 이게 A라고 했어. 거기다가 만을 곱하니까 얘는 답은 3번.